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 장, 찬송가 백팔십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두 곳에 보내어 구원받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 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의 소로 잡혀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최후의 심판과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까지 있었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예루살렘 파괴 이전에 일어날 징조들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오늘 본문은 파괴 과정과 그리고 세상 속에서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이 부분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사건에 대한 묘사라기보단 이미 에이디 육십육 년부터 있었던 예루살렘에 대한 커다란 이방인들의 전쟁에 대한 사건을 다시 기억나게 하시면서 마지막 날의 심판은 그만큼 처참할 것이다. 그러니 그리스도의 심판을 피하기 위한 생명의 구주 예수를 믿고 돌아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시 에이디 육십육 년이라는 어, 파르티 안티파스 왕 때에 엄청난 도륙의 사건들의 전쟁들이 있었습니다.
오늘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군대들이 에어싸서 성을 함락시키는 장면이나 또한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유대 사람들이 산으로 도망가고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고 촌에 있는 자들은 들어가지 않을 만큼 두려움에 쌓였던 기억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성 안에 있는 아이 밴 자들이나 젖먹이는 자들이 화를 당하며 그 도시 자체가 모두가 이방 군대의 진노 속에 멸절당했던 굉장한 수백만 명이 죽었던 무서운 전쟁의 역사를 예수께서 다시 생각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면 모든 이방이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겠다. 예수님께서 화가 나시거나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음이 불편하셔서 세상을 향해 이러한 참혹한 의도를 목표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인간들이 갖고 있는 죄의 현상이 전쟁으로 말미암아 이미 경험된 사건을 그들에게 상기시킴으로 죄를 떠나지 않으면 결국 너희들의 손에 너희들이 만든 역사에 그 증거된 흔적과 같이 너희들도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것을 묵상을 해 보아야 합니까? 이 예루살렘이 심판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땅이었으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는 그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의 땅이 된 이후 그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자신을 높이며 그리고 자신의 탐욕을 쫓은 종교 비즈니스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높다고 생각하는 오만한 이기심의 신앙들이 결국은 우리를 파멸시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요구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온 마음 다해, 온 힘을 다해 나에게 생명 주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거 하나입니다. 사랑 안에 거했을 때 너희가 풍성해질 것이며 안전해질 것이며 영원한 복락을 누릴 것이다. 오늘 그것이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가장 중요한 핵심의 요약입니다. 핵심의 언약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럴 만큼 주님 앞에 사랑받고 있습니다. 주님을 최우선으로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십시오. 내 삶에 주신 달란트와 직장과 가정에서의 삶의 모든 사건 속에서 어떻게 하면 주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을지에 대한 기쁨의 고민을 함께 하는 것, 그것이 환난을 피하는 성도들의 오늘의 삶, 또 오늘 그렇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심판 마지막 때의 무서운 또한 피할 수 없는 장면들에 대한 과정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그런 속에서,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환난을 피하며 영광스러운 아들과 딸로 주 앞에 부름받게 되는 것인지에 대한 그 약속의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오늘 주님께서 이러한 세상의 심판, 재림 전에 일어날 심판에 대한 상황 속에 또 하나의 변화를 말씀하시는데 바로 자연계의 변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오 절에 봐도 재림 후에는 해와 달의 쓸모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그거보다 더 찬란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통해서 비춰지는 것은 무엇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셨을까요? 바로 이런 죄악된 세상, 이러한 소망 없는 세상 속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어린 양처럼 이 땅에 오셨던 그 공생애 기간이 우리에게는 참으로 소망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그러한 주님께서 십자가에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는 역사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영광의 왕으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시겠다는 것이 이십칠 절에 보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모든 세상 사람들이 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장면을 보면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이나 십사 절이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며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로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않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심은 이제 완전한 역사의 통치자로 심판자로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오늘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시고 우리를 어둠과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단절하셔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신 참 생명의 구주가 바로 이러한 능력의 주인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눈으로 이러한 재림 때에 있을 어렵고 힘든 사회 현상 등을 보고 경험하며 참 소망을 어디서 찾아야 될지 힘겨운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든 것이 주님의 손 안에 있으며 모든 것이 주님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보내셔서 세상 가운데 소망 없는 이 참혹한 세상 가운데 인생을 마칠 수밖에 없는 자들을 향해 우리가 사랑으로, 섬김으로, 충성으로, 인내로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에 대한 사명감을 우리는 다시 한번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베풀어 주셨던 사랑, 우리는 사랑의 힘을 입어 오늘 세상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살아갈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 사랑의 넉넉함으로 주님을 전하며 보이며 또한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아름다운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역사의 승리자이시고 구원자이시며 사랑을 베푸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사오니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 주님을 증거하며 소망을 나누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